번데기 대첩, 끓여 먹고 냉동 보관까지 다양한 번데기를 맛본 싹쓸이 리뷰를 만나보세요. 종류별 번데기의 매력을 파헤치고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소한 풍미 가득한 유동 번데기 세 개 삼천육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최고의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동원 번데기 스무 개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즐기세요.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풍미 가득한 번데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든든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얼큰한 맛이 일품인 유동 뚝배기 번데기탕 다섯 개 구천칠백오십 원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뜨끈하고 얼큰한 번데기탕으로 든든한 한 끼 어떠세요? 지금 바로 맛있는 번데기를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한 풍미 가득한 더 더착한 자숙 번데기로 입맛을 돋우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일 킬로그램 대용량 냉동 제품으로 만 천구백 원의 풍성함을 누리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얼큰하고 화끈한 삼포 번데기탕 여섯 개 세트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번데기탕을 부담없는 가격에 즐길 기회.